2년 만에 인천광역시 검단선사박물관에 와보았습니다. 이곳은 2년 전에 심심한 부녀가 골든벨을 울렸던 곳이죠. 자세한 이야기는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
헤헤헤.
그래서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자면 저희 심심한 부녀는 검단선사박물관에서 2년 전에 있었던 도전 역사 퀴즈왕 2019년도긴 하지만 상 받은 날짜는 20년 1월 11일이에요.
아, 응.
저희는 삼양라면과 농심라면을 좋아해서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어요.
저는 삼양 안 좋아해요.
상장은 어쨌든 인천광역시 시립박물관장이 준 도전 역사 퀴즈왕에 저희가 20년 1월 11일에 상을 받았죠. 계속 자랑을 하고 있는데 아무도 몰라주는군요.
응.
아무튼 그래서 그 기념으로 2년 만에 다시 이 선사박물관에 다시 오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멈췄어.
안 멈췄는데?
안 멈췄네요. 그래서 인천광역시 검단선사박물관에서 열린 도전 퀴즈왕에 우리가 다시 당첨이 됐답니다. 당첨이래. 1등을 했어요. 그래서 이 상을 받게 되었죠. 1등 글씨가 사라졌네요. 1등. 저희는 지금 계속 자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응.
아무튼 오늘 읽어볼 책은 뭔가요?
오늘은,
따님, 오늘 읽어볼 책은 뭡니까?
이거,
보물상자 통통 피노키오의 모험. 피노키오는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피노키오 모험을 검단 선사박물관에서 읽어보기로 했습니다. 원작 카를로 콜로디, 그림 조현아, 엮음 꿈바라기, 한국가우스, 보물상자 통통, 세계명작동화, 세이펜. 언제나 저희의 인트로는 똑같지요.
어,
전 누군가 피노키오가 아니네요. 저 인형은 뭡니까?
이건 또, 그냥 일반 인형인가 봐요.
피노키오가 할아버지에게 손을 흔들고 있네요. 아유, 귀여워라. 넥스트 페이지.
우와, 알몸이다. 여러분, 피노키오 지금 알몸이에요.
알몸 피노키오. 목수인 제페토 할아버지는 혼자서 외롭게 살았어요.
흑 외로워.
그러던 어느 날 남자아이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나무로 뚝딱뚝딱 나무 인형을 만들었어요.
아니,
나무 인형은 곧 살아 숨쉬듯 움직였어요. 살아 숨쉬듯 움직였대.
어떡해? 아니, 어떡해?
마술을 부린 거겠지요.
말? 하하하하. 넌 내 아들이란다. 이름은 피노키오야. 하하하하.
성이 피시고 이름이 노키아군요.
아니, 네, 아니면 이거 영어는 반대로니까 피노가 이름이고 키오가 성인가 봐요.
피시. 그럴 수도 있겠군요.
그럼 이 사람 성이,
피노키오는 다른 아이들처럼 학교에 가고 싶었어요.
어?
제페토 할아버지는 외투를 팔아 피노키오에게 책도 사주고 용돈까지 주었어요.
음.
그런데 피노키오는 학교에 가다가 극장의 아저씨가 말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극장에 오세요. 재미있는 인형극을 한답니다.
오, 아까 봤던 그 꼬마 인형이군요. 이 밑에 다른 인형도 있어요.
완전 작다.
아이고 머니나 무섭게 생긴 아저씨가 나왔군요.
응.
피노키오는 할아버지가 준 용돈으로 극장표를 샀어요. 그리고 인형극을 보다가 신이 나서 무대로 올라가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민폐예요. <laughs>
<laughs> 덩실덩실.
민폐 피노키오. 아니, 이런 내 인형극을 망치다니. 넌 누구냐?
단장은 피노키오를 혼내다가 달달 떠는 피노키오가 문득 가여웠어요.
아니, 이런 민폐 피노키오.
민폐남.
딱 꺼져.
단장이 돈을 주며 피노키오를 내쫓아 못된 여우와 고양이가 다가왔어요.
에? 돈은 왜 줬죠? 얘야, 저 나무 밑에 돈을 심으면 나무에 돈이 주렁주렁 열린단다. 응? 돈나무? <laughs> 정말요? 아, 있잖아. 이거 피노키오 목소리 있잖아. 정말요? 그러면 이것보다 훨씬 많은 돈이 생기겠네요.
그 말에 피노키오는 나무 밑에 돈을 심었어요.
이럴 때는 여러분 무조건 보호자님께 일단 연락을 해서 진짜 그런지 물어보고 아니면 핸드폰에 검색 앱으로 검색을 해가지고.
이게 그 예전, 요즘으로 말하면 보이스피싱하고 비슷한 겁니다. <laughs>
그렇죠. 아니, 돈나무가 어떻게 생기나요? 지금 이미 여기 과일이 이렇게 열렸는데.
이렇게 속이다니. 하지만 그건 모두 여우와 고양이의 속임수였어요.
하, 나 바보구나. 돈을 심는다고 나무에서 돈이 열린다니.
둘은 피노키오를 나무에 매달아 놓고는 돈을 꺼내가 버렸어요.
근데 어떻게 나무에 매달았죠?
<laughs>
<laughs> 살려주세요.
피노키오.
불쌍하다.
사기당했구나. 그때 천사가 피노키오를 구해주며 물었어요.
응?
피노키오는 할아버지 몰래 극장에 간 이야기는 빼놓고 거짓말을 했어요.
<laughs>
그러자 갑자기 피노키오의 코가 쑥 길어졌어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피노키오의 코 이야기군요. 선생님, 이제 거짓말하지 않을게요. 흑흑.
그제야 코가 원래대로 돌아왔지요.
진짜 피노키오의 끝은, 아니 갑자기 생명이 생긴 것도 모자라.
항상 특이하군요. 특이한 일들이 계속 생길 것 같아요. 다음 날부터 피노키오는 열심히 학교에 다니기로 했어요.
좋았어.
하지만 친구 로메오의 이야기에 홀딱 빠지고 말았어요.
로미오와 줄리엣.
엥?
<laughs> 로데오.
로메오네요, 로메오. 로메오.
여러분 로데오가 떠올라요. 응? 나랑 서커스 구경 가자. 정말 재밌을 거야.
피노키오는 학교 가는 것도 잊어버리고 서커스를 구경하러 갔어요.
헐. 아니 착한 아이가 되겠다고.
아이니까 금방 잊어버렸나 봐요.
피노키오는. 헐.
그런데 서커스를 보던 피노키오가 갑자기 당나귀로 변하고 말았어요.
응.
사실 서커스 단장은 못된 마법사였어요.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마법사가 많이 나오죠? <laughs>
마법사였던 피노키오는 며칠 동안 강제로 서커스를 해야 했어요. 그런데 묘기를 부리다가 그만.
다리가 똑 부러지고 말았지요.
너무 잔인한데요? <laughs> 이런, 이제 쓸모가 없겠어. 당나귀 가죽으로 북을 만드는 사람에게 팔아버려야지.
당나귀.
아니, 그냥 다시 마법으로 다리를 낫게 해주면 안 되나요?
그러니까요. 나쁜 마법사 같으니.
가죽을 벗기려면 물에 퉁퉁 불려야겠군.
북을 만드는 사람은 피노키오를 바다에 던져두었어요. 그런데 물고기 떼가 피노키오의 살을 뜯어먹어 피노키오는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응? 아니, 근데 대체 왜 물에 퉁퉁 불려야겠다고 하고 바다에 던지는 거죠?
<laughs> 그냥 강해버린.
아니, 그냥 물 받아가지고 거기 넣어놓으면 너무, 너무, 너무 이상한 사람인데?
동화니까요. 하지만 이번에는 커다란 고래에게 잡아먹히고 말았지요.
고래 진짜 크다.
와우!
이제 어쩌지? 아빠도 영영 볼 수 없을 거야. <laughs>
피노키오는 뚝뚝 눈물을 흘렸어요.
뚝뚝.
그런데 고래 뱃속에 제페토 할아버지가 계시지 뭐예요. 이런 우연이.
근데 있잖아요.
이런 필연이.
아까 다리 부러졌는데 어떻게 멀쩡히 걷고 있지?
그러니까요. 정말 신기하군요.
오, 피노키오. 너 찾으러 바다에 왔다가 이렇게 되었지 뭐냐.
피노키오는 앞으로 착한 아들이 되기로 약속했어요.
아니, 대체 약속만 몇 번째입니까? 실천을 해야죠.
제페토 할아버지와 피노키오는 고래 뱃속에서 나가기 위해 불을 피웠어요.
불 어떻게 피우지?
연기가 가득 차자 고래는 풀럭풀럭 기침을 했어요.
<laughs> 이 이야기는 너무 많은 궁금증이 있습니다.
그리고 둘은 고래가 뱉어내는 물에 휩쓸려 무사히 빠져나왔어요.
여러분, 불을 어떻게 피웠는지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길게요.
와우! 그리고 육지로 나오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피노키오가 진짜 사람이 된 거예요.
헐? 피노키오? 착한 아들이 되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진짜 사람으로 만들어준 거야? 감사합니다, 천사님.
그 뒤로 피노키오는 제페토 할아버지에게 효도를 하며 착하게 살았답니다.
그럼 여러분, 아무래도 이 요정이 피노키오 다리 낫게 해주고 불 피우게 해준 거 아닐까요?
많은 의구심이 들지만 동화는 동화일 뿐 너무 깊이 깊이 파헤치지 맙시다.
아, 요정이래. 천사다.
그럼 여러분, 검단선사박물관에서 읽어본 피노키오의 모험
끝났다. 행복하게 끝났군.
해피엔딩으로 끝났습니다. 여러분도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
안녕, 끝.
유바.